물이 자칩니다.
비 와서 해도 없는데 선글라스를 왜 끼고 온 거야?
띠양. 어때요? 빠다!
이게 뭔지 알아, 윤희?
개미.
응? 아니야. 장수풍뎅이랑 사슴벌레야. 하나, 둘, 셋.
엄마, 나 타보해. 봐봐.
그거는 알비페스 보라 날개 메뚜기래.
엄마, 나 좋아해 보여요.
맞아.
엄마, 나 보여니?
매미 이끼 가장 시끄러운 곤충이래, 은유야.
이것도 맵이야?
어, 우리가 보는 매미는 요거야, 맨날.
엄마, 보여줘 이거.
이렇게 보면 보여. 아니, 그 옆에 거. 참매미.
나비 아빠야.
응. 이거 뭐야, 유나? 이거 뭐야, 유나?
나비다.
어, 나비다.
나비 또 있다.
응.
나비다.
응.
나비 이거 봐.
뭐라고?
나비 타기.
큰 나비?
어. 엄마, 이리 와봐.
음. 왜?
진짜 뭐야?
뛰지 말고, 유나. 이게 뭐야?
포도야.
어.
바다랑. 배야. 우와, 어떻게 나오냐?
위험한. 엄마 빨리 와봐. 빨리 와봐. 그래서 이거
이게
이렇게 이후에 동그라미 이거 엄마 이제 됐다. 이렇게 해서 이거야. 리을. 이거를 해가지고
지금도 있긴 있지.
다 보여. 엄마 안 놔줘도 다 보여.
두 눈 다 떠야 돼.
실제로 움직이는
응?
이거 이렇게 진짜.
응, 움직인다.
이거 잡아. 서주도 이걸로 해.
아, 나 이걸로 할 건데?
이걸로 해.
내 폰으로 할 거야.
이걸로 해.
싫어.
아, 진짜. 이게 위로 올려. 그러면 켜질 거야. 마음에 들어. 어디였지 이름이? 맞아, 와일드 모스. 이렇게 생겼대. 얘 찾아보래. 이렇게 생겼대.
얘 아르마딜로일걸? 아르마딜로 아니면 팬더가든데.
어, 뭐야? 고슴도치가 있어?
우와, 어디 있어?
오.
아,
뭐야?
애벌레도 있어. 여기 애벌레 보이지? 사슴벌레도 있고. 어, 여기 있어.
응.
여기도 사슴벌레 있어. 여기. 뭐야?
찍었어.
어, 쟤 우리 찾아야 되는 애 아니야?
아니, 아니야. 얘는 너구리.
왜 사진 여기 위에 봐봐, 위에 봐봐. 위에 봐봐, 여기. 너네 거 뒤에서 비춰야지, 얘들아. 이렇게 봐야지, 이렇게. 핸드폰에 시키니까.
너 왜 여기 와 있니? 우리 집에 있는 뱀이 저기로 와 있어.
오, 뱀이다. 어, 그러게, 우리 집에 있는 뱀이네.
얘 어떻게 저기 올라갔니?
은희야.
야, 여기 정갈도 있는데?
아,
여기 봐봐, 여기도 정갈 있잖아.
아빠 나 정말 여기 저기서 떨어졌으니까 사마귀가 웃지었어.
어?
아까 사마귀가 웃지었어.
사마귀가 움직였어? 그래? 가자.
뱀이.
이제. 언니가 아르마딜로를 찾아야 된대.
천가?
천산갑.
맞아, 천사급 맞아.
맞아?
아까 아르마딜로라며.
아까 찾으라. 이건 얘 찾으래. 호랑이의 무늬를 닮은 나비. 어디 있을까?
호랑나비.
이거 아니야?
은유야, 호랑나비 찾으래, 호랑나비.
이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네?
나연아, 나연아.
어, 아르마딜로.
아르마딜로? 어, 서희가 말한 거네.
응. 어.
보이는데? 후레쉬 비춰봐. 여기.
이구나?
아니, 여기, 이렇게 비춰야지.
저거 이구아나라는 파충류야. 저거 곤충도 동물도 아닌 파충류라는 이구아나야.
여기.
빨개 동물 박쥐 찾으러.
박쥐?
박쥐.
가자. 어?
여기 깜깜한 동굴 속에.
응? 어디?
여기 바퀴벌레도 있어. 여기 바퀴벌레. 어, 살아있나봐. 살아있는 거야. 그지?
아, oh my god. 아, 너무 싫어.
봐봐, 살아있잖아.
아.
싸움 금지.
여기 개미 탈출 방지제 발라놨나봐.
개미 보여? 개미. 봐봐. 오, 엄청 많아.
뭐 있어, 유나?
동구들 말대로는 얘네 콜라 좋아하는데. 개미.
어?
개미. 개미. 누나 이거 굴 봐봐. 굴 자세히 들여다보면 예쁘다. 뭐가 꼬물꼬물 기어다녀, 하얀색 뭐가.
그게 뭔데?
와. 와, 얘 엄청 예뻐. 겁나 예뻐. 얘나 이렇게 하면 개미들.
내려와봐.
개미가 나한테 올라갔다.
어?
개미가 나한테 올라갔어.
올라갈 수도 있지.
여기 보여?
<laughs>
어디야? 이거 보여? 이거 봐.
언니가 보여줬어?
뛰어줘.
티라노사우루스? 아, 맞네. 티라노사우루스 역시네.
아까 똥 해가지고 내가 나갔. 정말 저기 안에 있다. 호속 안에. 나는 언니 했냐?
해줘, 빨리 아빠.
왔어.
나 이걸로 이거
우리 친구들이 찾아봐야 돼. 엄마, 아빠, 어른들은 겁쟁이라 벌레 이런 거 못해요. 우리 친구들이나 벌레를 잘하지.
이렇게.
누나도 하잖아, 해봐. 나 이거 와일드박스에서 할 수 있어.
이렇게 깊게 찾아봐야 해. 이렇게.
해봤어.
요 애벌레 물지도 않고 팔딱이지도 않으니까 뭐 아무것도 무서운 짓 안 해요.
손.
편하게 손 넣어서 만지면 돼요.
저기 봐봐, 여기. 여기. 지금 베스트 장면 나왔는데. 네.
아, 여기 봐봐, 뭐가 있을 것 같아.
엄청 많이 습관해 선생님 전문가다 보니까 여기 봐봐요.
엉뚱이다.
바퀴벌레가 냄새를 잘 맡고요. 선생님 여기 위에다 바람 불면 나무 위에 올라와 있는
괜찮아.
찾았어, 은유야?
애들이 초안에 더 살아요.
손바닥에 올려봐. 은유가 찾았어? 은유 손바닥 올려봐. 손바닥 해봐, 손바닥.
그래놓고 눈치가 좋아서 2분 3분만 조용히 냅두면 또 나무 위로 올라와서 쉬고.
느낌이 어때? 아무 느낌도 안 나지? 손바닥이다. 됐어. 저 옆에 가보자. 장수풍뎅이.
친구.
로운아, 엄마 봐봐.
이만하면 된 것 같아, 나. 친구야.
로운아, 엄마 봐봐.
엄마, 얘 친구야.
로운아, 엄마 봐봐.
아빠 친구야.
엉덩이를 툭툭 쳐주면 다른 손으로 올라간다.
이빨이 없어서 만질 때 조심할 게 하나도 없다. 등 잡고 손에 올리고 편하게 하세요, 친구들. 다리가 센 편이라 손에 올 때 꽉 잡고 뗄 때 천천히 해주면 돼요. 다리가 세서 너무 세게 당기면 안 되니까 천천히 잘해봐요.
이렇게 대고 있어봐.
이거 해도 돼?
이렇게 대고 있어, 이렇게.
쟤 아프네.
올라온다, 이제. 갑자기 확 빼면 안 돼, 서열아. 괜찮아, 괜찮아. 됐지? 아빠 손으로 엉덩이 툭툭 쳐.
왜 구석에 있는 거야? 아니야, 거기 없어.
아이, 서울아. 엉덩이만 툭툭 치라고, 이렇게. 아빠 잡아줄게. 이렇게 잡아줄게.
한 마리 더 있어. 아니야? 이거 안 빠진다, 야.
응, 됐지?
아야! 뭐야, 내 손을 꽉 잡았어.
꽉 잡았어.
얘가
응, 다시 내려가라고 한다. 살짝, 살짝 따가워, 언니야.
근데 그런데 얘가 이쪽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
손바닥. 응.
얘가 이쪽 중에서 우와.
툭 치면 엉덩이로 툭 치면 걸어 올라가.
내려놔. 야야.
그 주둥이 집게로 물고 다닐 수 있어요. 손으로 안 잡고 다녀도 저렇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손 넣으면 안 돼. 아빠 옮겨줄게.
뗄 때 약간 따가운 느낌이 났어.
안나! 안나! 봐봐. 은혜 일로 와봐. 안나도 손에 올려볼래? 안나 손 이렇게 해봐. 아빠가 올려주고 떼주고 할게. 은희 안 봐봐. 올려주고 떼주고 다 할게.
근데 저거 뗄 때 약간 따가운 느낌 있다. 뗄 때 약간 따갑지 좀.
<laughs> 우리 손 한번 씻고 음료수 먹을까?
엄마 이거 사진 찍어서 나 보내줘 제발.
알았어.
엄마 하늘 찍어줘.
아르헨티나 black and white
엄마 왜? 왜?
저 뒤에 은희야 만지지 마.
은유야, 은유야, 치고 가지 마.
Lizard다 lizard. 저기가 머리구나.
어디가?
엄마 나 이거
저쪽으로 진짜 크다. 움직여서 은희야. 얘 그 해리포터 나오는 레기니 아니야?
이거 뱀이에요.
어.
메롱 메롱. 됐다 됐다.
가자.
7번입니다. 7번. 일로 와야 돼.
엄마 나 아까 어쨌든 이거 봤어.
동물 엑스레이다, 그치?
엄지손가락으로 한번 만져보세요. 이 친구는 사막에서 사는 sandfish skink라고 하는 도마뱀이거든요. 이 sandfish가 모래 속을 막 수영해서 sandfish예요. 손 털털 떨어지고 손 앞으로 쭉. 엄지손가락으로 한번 만져볼래요? 어때요? 어떤 느낌이에요? 우와, 이 skink라는 다 만져주세요. 이렇게 내주세요. 손 털털 떨어.
어?
뱀! 뱀!
맞아, 뱀. <laughs>
뱀!
율, 곤충 사탕 안 사? 왜? 곤충 사탕 사자.
아바, 나기다야바, 누나
강나.
와까다지? 나바, 미지츠 안나바, 자꾸탄나마, 자치지가 아따, 후회하야바, 자치다야바, 오나라 뭐야,
나이 자는 거 아니었어? 자는 척 하는 거야? 알았어. 잘 자. 안 잘 거야? 알았어. 자지 마, 그러면.
약간 옛날 기와집 같은 데서 그 비서관이 주변에 막 파란색이고 이래.
아휴. 응?
이야.
음,
여기가 좀 자리가 더럽.
여기 아파요?
음.
나 여기. 이거
그거 뭐야?
나무 나왔다.
어?
나무 나왔다.
어디서?
위에서.
2층에서?
응.
나뭇잎 가지고 왔어?
응.
아, 나뭇잎이 있었어, 2층에?
응.
어, 알았어. 조금만 기다려. 우동해줄게.
배고파.
어, 거의 다 됐어, 이제. 언니랑 조금만 놀고 있어. 은유야, 그거 뭐야?
언니야, 엄마, 저도 이제 나뭇잎 밥상 차리는 방법 배우고 싶어요.
응? 알았어?
예.
안나, 나뭇잎 밥상 차렸어?
응. 응. 나뭇잎, 아, 하고 있어.
나뭇잎 밥상 차리고 있어?
응. 하고 있어. 아직 마구야구 다 차리고 있어.
뭐라고?
엄마차요.
어?
엄마 차요 다 차리고 있어.
아, 엄마처럼 밥 차리고 있어?
응.
맛있게 차려줘.
응. 아니, 다 차리고.
난 뭐로 먹어?
이거요. 누나님.
빨대 누가 씹었어? 안나야?
네, 아니요.
뭐야? <laughs>
<laughs>
시험이 맞아요.
나 빨대 안 씹어, 이제.
나도.
뭐 하고 있어요?
응. 약간 설탕하고.
언니야, 너무 있어.
나야 빨리 이제 너다. 저지 시간. 모두대다이, 모두대다이, 모두대다이.
윤희가 장난감을 몇 개나 갖고 온 거야? <laughs> 많이 갖고 왔어?
마이. 모두대다이, 나이 놀아줘야고, 모두대다이, 모두 다이.
안 더워?
어.
윤희, 안 더워?
어? 응. 모두대다이 끝.
뒤로 와, 뒤로.
엄마, 나 다리에 뭐가 들어갔어.
빼면 되지.
염소래, 염소.
또 왜 맞다. 네. 맞다, 이거 또 왜 이용했어? 네.
<laughs>
여긴 뼈족 사이트인가 봐.
뭐해, 쟤? 왜 쟤? 엄마, 쟤 뭐해?
뭐해 돼?
몰라.
네. 배고플 거야?
그런가?
안녕, 염소야?
네.
네, 양이야, 그리지 깍깍.
네. 네. 네.
토끼.
아빠인, 저 있다.
Hello.
Hello. Hello. 너 밥 먹고 있니? Hello. Hello. 나 밥 먹고 있니?
안녕, 토끼야?
무서워. 왜 돼?
뭐가 무서워? 미안.
야.
재밌어? <laughs> 나무 들어갔어?
발 절대 담그면 안 돼.
왜냐면은 바로 저 나무까지 더 밟을 거야. 그래서 잭이 와가지고 이렇게 세게 세게 흘러가는 거야. 이거 틀어서 살짝만 잡고 싶다.
어이구.
남아지지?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되지?
그치?
돼?
엄마!
응?
나 공을 묶지도 않고 튕기지도 않고 초능력을 쓰지도 않고 공을 던졌다가 다시 나한테 돌아오게 할 수 있는 마법 같은 거 쓸 수 있어.
해봐.
보여줄까?
아이. <laughs>
봐봐.
어?
발차기 봐. 이렇게 던졌다가
아이. <laughs>
아, 무거워. 나랑 달리기 시합할 사람.
무겁지.
어떻게 가방에 이거. 어느 것에 고리가요 알아 저분이요.
어우, 그거 왜 들고 다니는 거야? 무거워. 어, 발 조심해.
너가 당첨. 자, 언니랑 달리기 시합 한 번 해줘. 싫어. 싫어 싫으면 시집가. 응, 맞아, 아빠. 너무 커서 이거.
아! 고기를 그렇게 들면 어떡해.
언니가 좋아하는 거 나왔어. 뭐지? 이거 다음에 유아들 나올 다섯 개.
밥 줄까?
이러면 안 익어. 나무까지는 타고. 어떻게 할 거야? 도깨비다. 도깨비다. 자기야. 밖에 도깨비 왔어. 우는 애 잡아간다고.
맞아요.
지금. 안나 언제 일어났어?
아까.
아까 일어났어?
어디지?
뭐가? 배고파?